한국 사람들의 입맛을 책임지고 있는 우리 토종닭. 개량된 토종닭은 조단백질, 불포화 지방산, 콜라겐 함량이 높아 쫄깃한 육질과 구수한 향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특히 개량 토종닭은 성장이 빨라 경제성이 높고 질병 저항력 또한 높아 폐사율이 낮으며 국내 토종닭 사육 농가의 경쟁력 확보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우수 토종닭을 개량하고 생산량을 늘리기 위하여 어떠한 노력과 기술들이 진행되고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우수 토종닭을 개량하기 위해서 순계를 조성하고 조성된 순계를 이용하여 종계 계통을 조성합니다. 이를 바탕으로 부계통과 모계통을 교배하여 개량 토종닭을 실용계로 생산하고 있습니다. 토종닭 개량을 위한 최첨단 기술인 분자 마커 기술. 토종닭의 유전학적 분자 마커 기술은 한국 토종닭의 품종을 구분할 수 있고 더 정확한 유전평가와 선발이 가능하여 개량 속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분자 마커 기술을 통해 질병 저항력이 높고 맛이 좋은 개량 토종닭을 개발하여 보급하고 있습니다. 인공수정 기술은 토종닭 종란을 대량 생산해 번식하게 하는 필수 기술입니다. 수탉을 통해 일주일에 일에서 삼 회 정액 채취가 가능하고 채취한 원정액 상태의 극소량을 이십오 도씨 내외의 상온으로 유지하며 두 시간 이내 암탉의 생식기에 곧바로 주입하여 인공수정합니다. 희석 보존액을 통한 대량 인공수정 방법도 있습니다. 증류수와 탈지유로 보존액을 제조하여 채취 정액과 희석 혼합합니다. 이 희석된 정액을 냉장 보관하여 일 일 이내에 인공수정합니다. 희석 보존액의 수정률은 탈지당액의 경우에 구십 퍼센트 이상의 높은 결과를 보입니다. 토종닭 종란의 수출을 위하여 종란의 수집 및 관리 기술은 매우 중요합니다. 인공수정을 거친 종란의 수집은 인공수정 이 회 후 하루가 지난 다음에 실행합니다. 특히 산란 후 한 시간 이내에 집란하여 세균 침투율을 낮추고 종란 세척 및 소독을 실시합니다. 이때 병아리가 아닌 종란으로 수출하는 이유는 운송 과정에서 폐사율을 낮추고 물류비를 줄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종자시장은 부가가치와 성장률이 높은 미래 먹거리 산업으로 꼽힙니다. 특히 한국의 토종닭 산업은 최근 키르기스스탄과 카타르에 종란을 수출할 뿐만 아니라 토종닭 개량 및 번식 기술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한국의 우수한 토종닭 개량 기술을 통해 국내외 양계 산업의 미래를 이끌어 나가고 있습니다.